안녕하세요, 대멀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에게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탈모라는 콤플렉스를 가발로 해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15년 동안 탈모라는 콤플렉스를 가지고 살아오면서 느꼈던 점들을 비롯해서 가발을 쓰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등을 담은 에세이 이까짓 탈모가 출간이 되었다는 소식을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제 유튜브를 보고 출판사에서 연락이 와서 약 2년 동안의 작업 끝에 이번에 출간을 하게 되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유튜브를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책을 출간할 수 있었던 거고, 책을 쓰면서 저의 삶도 잘 정리가 되면서 저 스스로도 더 단단해질 수 있었던, 저 개인적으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을 마련을 해주신 것 같아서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거는 꼭 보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싶지만 사정상 그럴 수는 없고, 그래서 구독자 30분에게 제 책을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탈모라는 콤플렉스를 가지고 살아가고 계신 분들에게 이 책을 통해서 콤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비단 탈모뿐만이 아니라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각자 나름대로의 콤플렉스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콤플렉스를 하나씩 해결을 하고 또 다른 콤플렉스가 나타나면 다시 그것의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는 자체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인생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어쩌면 이 책은 비단 탈모뿐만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콤플렉스 극복에 대한 어떠한 그런 작은 울림을 줄 수도 있는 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치킨이라든지 값비싼 전자기기는 아니지만 이 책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마음속 작은 안식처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 영상 하단에 저와 1대1로 카톡을 할 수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를 올려놓았는데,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와 1대1 채팅이 가능하고, 또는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셔서 채팅란에 돋보기 검색창에 대멀을 검색하셔도 똑같이 1대1 채팅이 가능합니다. 그 채팅방으로 오셔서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주소까지 남겨주시면 선착순 30분에게 제 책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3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탈모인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대멀이었습니다.